좋으신 하나님, 오늘도 우리에게 귀한 시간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오전에도 은혜 주셨듯이 이 오후에도 우리에게 은혜 주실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전하는 자와 듣는 자 한마음 한뜻 되게 하시고 오직 하나님의 은혜 안에만 머무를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마친 순간까지 함께하여 주실 줄 믿사옵고 살아계셔서 역사하시는 예수님 거룩하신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 우리가 읽은 민수기는 출애굽 이집트를 떠난 이스라엘 백성의 암울한 역사를 잔뜩 기록한 책입니다. 메추라기를 먹고 있다가 심히 큰 재앙으로 심판받은 사건이 11장에, 모세의 누이 미리암이 나병에 걸린 사건이 12장에, 가나안 정탐 이후 백성들이 원망했다가 여호수아와 갈렙 이외 약속의 땅을 결단코 보지 못할 것이라 경고받은 사건이 14장에, 또 그 경고를 무시하고 약속의 땅에 들어갔다가 아말렉과 가나안 사람에게 무참히 살인당한 사건이 14장에, 또 모세에게 반역했던 고라 자손을 땅이 갈라져 삼키고 동조한 250명의 이스라엘 백성을 여호와의 불이 불살라 죽인 사건이 16장에, 또 그 사건을 못마땅히 여겨 불평한 14,700명의 이스라엘 백성을 여호와께서 멸망시키신 것이 16장에, 모세마저도 불순종하여 약속의 땅에 못 들어가게 하신 것이 20장에, 또 길 때문에 하나님을 원망한 백성을 불뱀으로 죽이신 사건이 21장에, 모압 여자들과 음행한 이유로 24,000명의 백성을 염병으로 죽이신 사건이 25장에 각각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그런데 민수기 초반에 레위지파 각 족속이 각각 이스라엘 백성을 위하여 어떤 일을 해야 하는지 말씀하신 부분 가운데 오늘 본문이 자리 잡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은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직접 말씀하신 내용입니다. 하나님은 아론과 그의 아들들에게 이렇게 명령을 하시는데요. 너희는 이스라엘 자손을 위해서 이렇게 축복하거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냥 듣기 좋은 말을 해줘라 하신 것이 아닙니다. 그들이 여호와의 이름으로 이같이 축복을 하면 내가 그들에게 복을 주겠노라. 내 이름으로 그들에게 축복을 하면, 복을 빌면 내가 복 주겠다라고 하나님은 분명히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은 그들에게 복 주기를 기뻐하셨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아론의 축복이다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사실 여호와의 복이라고 불리는 것이 더 맞지 않나 하는 생각이 듭니다. 물론 아론이 하나님 복을 주세요 기도하지만 그 주체는 하나님이시기에 하나님의 복이라 칭하는 것이 맞다라고 생각이 들었습니다.
이 복의 선언이 구약의 이스라엘 백성이 아닌 신약의 성도들에게도 유효하냐 할 때 당연하다고 할 수가 있습니다. 꼭 이스라엘 백성, 꼭 구약에만 속한다는 것이 아니라는 것이죠. 신약 성경은 하나님께서 우리가 아뢰면 평강을 주셔서 마음과 생각을 지키실 것이라고 약속한 것이 오늘 오전에 예배드린 빌립보서 4장 6절에서 7절 말씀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또한 때를 따라 돕는 은혜를 얻기 위해 보좌 앞에 담대하게 나아가라고 히브리서 4장에서 강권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변하지 않는 분으로 구약 성도나 신약 성도나 차별 없이 복 주기를 기뻐하시는 분이십니다. 올 한 해 우리 하나님께서 이런 복을 우리 은성교회에 가득 부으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먼저 하나님은 24절에 우리에게 나는 복 주기를 원하는 여호와다라고 이야기하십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주실 복이 무엇이냐 궁금해하면서 모든 관심을 쏟으려 합니다. 그런데 모든 복의 근원은 여호와라는 약속의 이름에 있습니다. 아무리 하나님이 생명에 속한 모든 복을 가지고 계시고 하늘에 속한 모든 신령한 복을 소유하고 계신다 할지라도 우리와 아무런 상관이 없는 분이라면, 가까이 하게 먼 당신, 그저 너무나 멀리 계셔서 그냥 막연하게 느껴지는 분이란 한다면 그 어떤 복도 우리에게 주어질 수가 없는 것이죠. 신약에서도 예수님께서 제자들의 발을 씻기실 때 내가 너희들과 아무런 상관이 없다면 내가 굳이 발 씻길 필요가 있겠냐? 나는 스승이고 너희는 제자이기에 스승과 제자의 관계가 형성되어 있기 때문에 내가 너희들 발 씻어주는 것이 맞는 거야. 하나님과 우리와의 무언가 관계가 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복을 주시고 우리는 하나님께 복을 구할 수가 있다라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우리와 말씀의 약속을 맺어 우리 하나님이 되어 주시고 우리를 자기 백성으로 삼으셨기에 우리에게 복이 주어지는 것입니다. 특별히 교회는 그리스도의 보혈로 맺은 새 언약의 백성입니다. 우리가 받는 모든 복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자기 백성으로 삼으신 우리 하나님께 받는 복인 것이죠. 그러므로 하나님이 주시는 그 어떤 복보다 더 중요한 것은 복을 주시는 하나님과 우리의 관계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이같이 내 이름으로 이스라엘 자손에게 복을 빌지니 라고 말씀하시면서 언약의 이름 여호와를 빠짐없이 반복해서 말씀하십니다. 여호와는 여호와는 누가 복 준 줄 아느냐? 누가 복을 내린 줄 아느냐? 누가 평강 주길 원하는지 아느냐? 나야 여호와는.
또한 언약의 대상인 너도 반복해서 기록하고 있습니다. 너에게, 내게, 내게, 너에게, 여호와는 너에게, 여호와는 우리에게, 여호와는 나에게 복 주기를 원하신다라고 이야기하는 것이지요. 만복의 근원이신 하나님이 우리 하나님이시기에 우리는 그분께 복을 구할 수 있다는 사실 신뢰하시기를 소망합니다. 그러면 우리는 하나님께 어떤 복을 구할 수가 있을까요? 사실 헤아릴 수 없이 너무나 많습니다. 야고보서에는 온갖 좋은 은사와 온전한 선물이 다 위로부터, 아버지께로부터 내려온다라고 기록을 하고 있고, 또 하나님께서 그리스도 안에서 하늘에 속한 모든 신령한 복을 우리에게 주신다라고 에베소서 1장에서 이야기해주고 있습니다. 우리가 바라는 것을 우리가 바라는 때에 바라는 방식대로 주시면 참으로 좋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원하는 때에 우리가 원하는 모습으로 주시지 않으니 조금 안타깝기도 하고 조금은 때로는 답답하기도 할 때가 있는 것이죠. 하지만 그것이 오히려 우리에게는 더 복인 것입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가장 좋은 것을 알고 계시고 가장 필요한 때를 알고 계시고 최고로 좋은 방식을 알고 계셔서 주시기 때문인 줄로 믿습니다. 새해 하나님께서 우리 모두에게 복 주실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또 두 번째로 하나님은 우리를 지켜주시기를 원하십니다. 우리 24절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봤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24절 말씀을 한번 한 목소리로 함께 읽겠습니다. 여호와는 네게 복을 주시고 너를 지키시기를 원하며, 복을 주신 다음에 지켜주기를 원하신다라고 하나님 말씀하십니다. 지켜주신다는 것은, 또 우리가 지켜달라고 구하는 것은 우리를 위협하는 누군가가 있다는 것이 먼저 전제되어 있습니다. 하나님, 다시 말하면 아이들이 아빠나 엄마한테 엄마 쟤가 내 때려요. 나 괴롭혀요. 나를 괴롭히는 누군가가 있으니 걔 좀 막아주세요. 걔로부터 나를 좀 지켜주세요. 아빠, 쟤가 나를 힘들게 해요. 쟤 좀 어떻게 해주세요. 나를 괴롭히는 대상이 전제 조건에 깔려있고 그 뒤에 나를 좀 지켜주세요라고 이야기를 하는 것이죠. 하나님은 우리를 누군가로부터 보호하십니다. 어떤 존재로부터 보호하신다는 것이죠. 우리는 두루 다니면서 입을 크게 벌리고 우리를 삼키려는 원수가 누군지 잘 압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가르쳐 주신 기도에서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제자들과 그들을 통해 구원받은 모든 사람을 위한 대제사장적인 기도에서 예수님은 다만 악에 빠지지 않게 보존하시기를 아버지께 요청하십니다. 악한 영, 곧 사단에게서 우리를 보호해달라고 기도하신 것이지요. 우리는 육신이 건강한 것을 복으로 여깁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이야기하죠. 치아가 건강한 게 오복 중에 하나다. 건강하다는 것을 다르게 표현하면 여러 가지 질병이나 사고를 겪지 않는 것, 아파서 병원 가거나 약국 가서 약 사 먹지 않는 게 참 복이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것이죠. 영적 건강 또한 마찬가지입니다. 영적인 질병이나 실족함을 겪지 않고 건강한 속사람을 가진 채 진리 안에서, 말씀 안에서 견고하게 설 수 있는 것 참 복된 일입니다. 육신의 건강을 위해 우리가 얼마나 많은 계획을 세우고 노력합니까? 많은 보험에 들어있고, 아, 건강을 위해서 이렇게 해야지, 건강검진을 하고 가서 또 진료를 받고. 그렇다면 영혼의 건강을 위해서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은 무엇이 있을까요? 시편 기자는 119편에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주는 나의 은신처요 방패시라, 내가 주의 말씀을 바라나이다. 우리 영적 건강을 위해서는 말씀을 묵상해야 됩니다. 어떤 분들은 목사님, 내가 매일 새벽 기도 가서 말씀을 듣고, 내가 수요일 날 예배 와서 말씀 듣고, 금요 기도에서 말씀 듣고, 주일 오후 예배 때 말씀 들으면 되는 거 아닙니까? 물론 말씀을 듣는 것도 중요하지만 내가 말씀을 읽고 묵상해야 됩니다. 왜요? 시편 1편에서 기자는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복 있는 사람은 하나님 말씀을 주야로 묵상하는 자예요. 생각하고 읽고 또 곱씹어 되새기고 또 그것을 내가 암송하고 그렇게 하는 사람이 어떤 사람이냐? 복 있는 사람입니다 라고 시편 1편에서 기자가 이야기합니다. 복 받고 싶으십니까? 그러면 주야 낮과 밤으로 아침 저녁으로 하루 종일 말씀을 읽고 묵상하세요. 그러면 복 받으실 거예요 라고 하는 것이요. 예수님도 사단의 공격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이기셨습니다. 현실에 믿음을 두신 것이 아니라 아버지 말씀에 믿음을 두신 것이지요. 우리도 하나님 말씀에 우리의 소망을 두는 것으로 하나님을 우리의 피할 은신처와 방패로 삼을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모두를 언제 어디서나 눈동자처럼 보호하여 주신다고 약속하셨기 때문이지요. 아무리 우리의 믿음을 뒤흔드는 인생의 파도를 만난다고 할지라도 하나님 말씀을 간절히 바라는 우리를 약속하신 그 말씀대로 하나님께서 계속해서 지켜주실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언제 어디서나 보호하시고 원수가 우리를 해하지 못하도록 지켜주시기를 늘 기도하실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세 번째로 하나님은 25절에 우리에게 은혜 베풀어 주시기를 내가 원한다라고 이야기하십니다.
우리 25절 말씀을 한번 함께 읽겠습니다. 여호와는 그의 얼굴을 네게 비추사 은혜 베푸시기를 원하며. 혹시 재미있는 문구가 보이십니까? 여호와는 그의 얼굴을 네게 비추사. 목사님, 하나님도 얼굴이 있습니까? 요한복음 4장에서 하나님은 영이라 그랬는데요. 하나님은 영이시니, 근데 여호와는 그의 얼굴을, 목사님 뭔가 좀 이상한 거 아닙니까? 하나님은 우리의 얼굴 같은 형상이 없으십니다. 하지만 그의 얼굴을 우리에게 비추사라는 표현이 사용된 것은 사람이 얼굴을 누군가에게 비추는 모습으로 하나님을 묘사한 것입니다. 얼굴을 비춘다는 표현은 시편에 많이 사용되었는데 하나님께 얼굴을 비춰달라는 요청과 함께 하나님 구원을 베풀어 주세요라고 요구할 때 사용되었습니다. 시편 31편 16절에 주의 얼굴을 주의 종에게 비추시고 주의 사랑하심으로 나를 구원하소서. 시편 80편 3절에 하나님이여 우리를 돌이키시고 주의 얼굴빛을 비추사 우리가 구원을 얻게 하소서. 시편 80편 19절에 만군의 하나님 여호와여 우리를 돌이켜 주시고 주의 얼굴의 광채를 우리에게 비추소서 우리가 구원을 얻으리이다. 하나님의 얼굴을 비추어 주시고 그리고 구원을 베풀어 주세요. 구원의 은혜 베푸시기를 간청하는 것으로 보는 것이 정답일 것입니다. 하나님은 구원하고자 하시는 이에게 사랑과 자비의 얼굴빛을 비추어 주시고 은혜로 그를 구원해 주십니다. 우리가 이 새해에 간절히 바라야 할 복은 우리 가운데 구원의 은혜가 필요한 사람에게 하나님께서 풍성한 은혜를 베푸시는 것입니다. 우리가 사랑하는 가족들을 사랑과 자비로 하나님께서 바라보시고 그들에게 구원의 은혜를 베푸시는 것입니다. 시편 기자는 119편에서 주의 얼굴을 주의 종에게 비추시고 주의 율례로 나를 좀 가르쳐 주십시오 라고 고백합니다. 또 베드로전서 1장 23절에 너희가 거듭난 것은 썩어질 씨로 된 것이 아니요 썩지 아니할 씨로 된 것이니 살아있고 항상 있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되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말씀이 우리를 거듭나게 한다는 것이죠. 또 베드로후서 3장 18절에 오직 우리 주 곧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그를 아는 지식에서 자라가라. 말씀이 우리를 자라나게 합니다. 매 주일 1, 2부, 또 오후 예배, 또 수요일 오전, 금요 기도회, 새벽 예배를 통해 선포되어진 말씀을 들음으로 또 우리 성도들 간의 교제 가운데 주고받는 말씀의 교훈을 통해 영혼이 거듭나는 은혜가 부어지기를, 또 우리 영혼이 자라나는 은혜가 가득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또 마지막으로 26절에 하나님이 뭘 원하시는지 우리 26절 말씀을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여호와는 그 얼굴을 네게로 향하여 드사 평강 주시기를 원하노라 할지니라 하라. 아멘. 이 긴 글을 두 글자로 압축시켜 보시겠습니까? 이 긴 글을 두 글자로 압축시켜 보십시오. 뭘까요? 뭘까요? 한번 따라 하시겠습니까? 샬롬. 예수님이 땅에 오셨을 때 제자들에게 너희가 평안하냐? 샬롬. 여호와는 그 얼굴을 우리에게로 향하여 드사. 하나님의 자녀들에게 아버지 하나님께서 은총을 베푸실 때 사용되었습니다. 그런데 얼굴을 향한다, 혹시 기억나십니까? 구약에서 하나님의 얼굴을 본다 이꼴 사망한다는 겁니다. 정녕 죽을까 봐. 그래서 하나님이 모세 얼굴을 가려주시고, 하나님 혹시나 모세가 하나님의 그 영광의 얼굴을 바라보고 죽을까 싶어서 가려주십니다. 죽지 않도록. 그래서 모세 뒤로 지나가십니다. 하나님의 원수들에게는 무서운 심판과 저주를 내리신다는 부정적 의미가 하나님의 얼굴을 향하는 것이라는 것이죠. 우리는 무언가에 집중하기 위해서 그 대상을 향해 이렇게 얼굴을 듭니다. 열심히 스마트폰 하느라 고개를 숙이고 있다가도 누군가에게 집중하여 의미 있는 말을 전달하거나 모든 관심과 애정 쏟을 때 이렇게 얼굴을 들어서 향하게 됩니다. 이 축복의 성구 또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사랑과 애정을 쏟으시고 우리에게 집중해 주시고 그분의 평강 주시기를 구하는 것입니다. 신약 성경에서 성도를 축복하는 인사말에 대부분의 은혜와 평강이 함께하는 것을 발견할 수 있는데요. 고린도전서는 뭐라고 말하냐면 하나님 아버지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은혜와 평강이 있기를 원하노라. 또 베드로후서 1장에 하나님과 우리 주 예수를 알므로 은혜와 평강이 너희에게 더욱 많을지어다. 요한일서 1장에 은혜와 긍휼과 평강이 하나님 아버지와 아버지 아들 예수 그리스도께로부터 진리와 사랑 가운데서 우리와 함께 있으리라. 그 평강, 샬롬이 신약 성경 곳곳에 숨어 있습니다. 평강, 평안은 놀라운 복입니다. 우리가 바라는 복은 안전하고 평안한 환경, 잘되고 탈 없고 무탈한 것이 복이지만 죄 많은 이 세상은 결코 그것을 우리에게 약속해 주지는 못합니다. 만일 우리를 둘러싸고 있는 이 세상이 절대적인 안정을 보장한다고 가정할지라도 우리가 연약하고 불안정합니다. 우리가 가까스로 평안을 찾아서 안정을 얻으려 한다 해도 그러면 세상은 가면 갈수록 더 불안하고 위험한 환경을 우리에게 가지고 와버립니다.
언제 어떻게 무슨 일이 생길지 아무도 알 수가 없는 것이죠. 지금 우리 모두가 교회 문 밖을 나갔을 때 무슨 일이 어떻게 펼쳐질지는 우리는 모릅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런 찬양을 하지요. 내일 일은 난 몰라요. 하루하루 살아요. 불행이나 요행함도 내 뜻대로 못해요. 그저 하루하루 살아갑니다. 내일 일도 모르고 불행이나 요행함도 내 뜻대로 되는 것이 아무것도 없습니다. 그런 우리에게 예수님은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평안을 너에게 끼치노니 곧 나의 평안을 너에게 주노라. 뭐라고요? 샬롬. 내가 너에게 주는 것은 세상이 주는 것과 같지 아니하니라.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도 말고. 오늘 오전 예배 때 뭐라고요? 아무 염려하지 말라고, 두려워하지 마라. 우리에게 주시는 메시지가 분명합니다. 오전에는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오후에는 평강이 우리에게 있을지어다. 하나님 우리에게 평강을 주신답니다. 오전에 아무것도 염려하지 않고 하나님 앞에 감사함으로 나아가면 그 생각과 우리의 마음의 평강을 지켜주시겠다. 그냥 오전에 오후에 어떠다 맞아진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올해 우리에게 주시고자 하는 메시지가 분명한 것 같습니다. 무엇입니까? 샬롬. 은성교회 샬롬. 평안해라. 주님 주신 평안은 우리 마음에 활활 피어오르는 근심과 두려움을 모두 몰아냅니다. 우리 마음과 생각을 불안정한 세상에 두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진리와 그분의 사랑에 두게끔 합니다. 그렇게 하나님의 평강이 우리를 지키시는 것이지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의 생각과 마음, 생각을 지키시리라. 언제 어디서 무슨 일을 만나든 요동하지 않는 믿음을 주시고 살아있는 소망 가운데 항상 기뻐하며 모든 일에 감사할 수 있게 하십니다. 근데 하나님께서 평강을 지켜주시는 사람이 어떤 사람이냐? 심지가 견고한 사람이라고 하는데 주를 신뢰하는 사람, 하나님을 끝까지 붙잡고 예수님만 믿는 사람. 오늘 오전에 목사님이 얘기하신 대로 예수님만 붙잡고 예수님만 신뢰하면 우리에게 평강을 주시고 평강하도록 지켜주시겠다고 이사야서 26장에서 약속하셨습니다. 때로 불행한 일을 만난 그리스도인이 애통해 하면서도 견고한 심지를 보일 때가 있습니다.
견고한 심지를 가진 자는 한결같이 하나님을 바라보는 사람을 가리킵니다. 하나님에게서 자기 얼굴을 감추거나 피하지 않는 사람을 이야기합니다. 극심한 고난 중에 있을 때에도 하나님을 향해 얼굴을 드는 사람이 심지가 견고한 사람입니다. 욥이 그랬지요. 애통히 여기고 울부짖으며 계속 질문을 쏟아냈지만 항상 하나님을 향하여 얼굴을 들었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이 그렇게 하셨습니다. 심한 통곡과 눈물로 간구하시면서 나의 하나님이여, 나의 하나님이여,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 애통해 하시면서 얼굴은 하나님을 향하고 하나님의 얼굴을 구하셨습니다. 아버지, 내 뜻대로 마옵시고 아버지 뜻대로 하옵소서. 한결같이 신뢰하며 바라보시고 사람을 향해 들지 않으셨습니다. 그런 사람에게 하나님은 계속해서 평강 주시고 평안할 수 있도록 지켜주십니다. 은혜와 평강은 그렇게 이어집니다. 하나님은 자기를 한결같이 신뢰하며 바라보는 자들을 향해 고개 들어 마주보 주시고 평강 주셔서 계속 그 약속의 말씀을 믿음으로 붙들게 하십니다. 그리고 때가 되었을 때 그들에게 하나님의 얼굴을 비추어 주셔서 구원의 은혜를 베풀어 주십니다. 새해에도 우리 은성교회에 정말 생각지도 못하고 상상조차 하지 못한 엄청난 일들이 다가올 것입니다. 예상치 못한 어려움을 만날 수도 있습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음성 들려주시기를 소망합니다. 뭐라고요? 샬롬. 우리 마음속에 다른 어떤 음성이 아니라 너희에게 평안하야, 평안이 있을지어다. 뭐라고요? 샬롬. 하나님, 저한테 좀 샬롬이라고 좀 들려주세요. 한번 기도해 보시겠습니까? 하나님, 저한테 샬롬, 샬롬, 매 순간마다 하나님 샬롬 그 목소리 좀 듣게 해주세요. 하나님, 그것이면 충분합니다. 하나님, 저한테 평강 주시면 충분합니다. 평안만 주세요. 우리의 기도가 되면 참 좋을 것 같습니다. 하나님께서 그 믿음대로 구원의 은혜를 베풀어 주셔서 저와 여러분의 믿음이 쑥쑥 더 자라나고 심지가 견고해지고 하나님 향한 사랑이 더욱더 깊어지게 하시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